에스케이티의 이용약관입니다. 회사의 귀책 사유로 인해 해지할 경우 위약금을 납부하지 않아도 된다. 이거 맞죠?
예.
이게 이제 지금 보면은 회사의 귀책 사유가 인정될 수 있다고 보는데 위약금을 면제하거나 경감하는 것을 그냥 백 퍼센트 받아들이는 거죠.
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종합적으로 검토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하지만 저는 이건 좀 짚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지금 정리를 하자면 유심보호 서비스도 해외 로밍 부분에서 문제, 유심 교체는 물량 부족으로 문제, 유심 rewriting은 서버 쪽에서 하시지만 아직 개발 중. 그러면 고객은, 사용자는 뭘 해야 되나요? 번호 이동밖에 생각을 못 하겠는데 이것도 사실은 일이에요. 지금 피해자가 국민인데 고생을 국민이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위약금 문제 아까 나오는데 통신사하고 고객이 계약을 맺을 때 고객만 가입기간 유지라는 의무를 가지는 게 아닙니다. 사업자도 안전한 통신 서비스 제공하는 의무를 가지죠. 이번 보안 사고 발생한 것은 완벽하게 사업자의 귀책이죠. 그런 상황이라면은 고객들이 통신사를 옮겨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만든 그 행위의 규칙 사유는 사업자에게 있고, 그래서 저는 이거는 위약금은커녕 사실은 피해 보상에 해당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거 소탐대실 하지 마시길 바라고요.